일단은 뭐 리뷰 좀 해볼까요? 일단 다 봤고요. 여전히 뭐 나쁘지 않았어요. 재밌었어요. 근데 원래 원작에서 옷, 옷 갖다 주는 게 원래 별님이 아니잖아, 그죠? 나는 별님이 갖다 주는 씬 내가 기억을 잘 안 나는데. 어쨌든 리뷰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은 어 좀 이제 기억나는 장면들 삼 화에서 좀 이제 큰 틀로 뭐 얘기를 해볼게. 보니까 그 연애혁명 웹툰 원작에서의 구 화부터 여기까지였거든. 딱 여기까지였어. 십삼 화의 중반까지였어. 십삼 화의 거의 초중반. 그러니까 예, 연애혁명 웹드 삼 화의 스토리는 웹툰 원작에서의 구 화부터 십삼 화 초중반까지 다뤄진 내용인데, 사실 그 스토리 전개에 있어서 좀 속도감? 그런 게 있어야 되잖아요, 드라마는. 왜냐면 주어진 화수는 적고 시간은 제한돼 있고, 근데 그 내용을 많이 담아야 되니까, 연애혁명의 본질적인 그런 스토리 내용은 다 담아야 되니까. 그래서 네, 이런 식으로 드라마 한 화당 거의 사 화 정도를 다 다루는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되게 생략된 부분도 사실 많았어. 원작에서는 원래 버스에서 애들끼리 노는 씬도 있었고, 뭐 주영이가 이제 자림이 그 버스에 타고 싶어가지고 그런 작업을 하는 그런 것도 있었고, 버스에서 토하는 씬 이런 것도 없었고. 네, 근데 버스 씬이 아예 통째로 날아간 거지. 저는 나올 거라고 솔직히 기대를 했는데 나오지가 않아가지고 어쨌든 버스 씬도 안 나왔고, 또 이제 담배가 걸리는 게 원래 석호인가? 드라마에선 경민이로 나오더라고요. 근데 내 기억에는 석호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석호잖아, 그치? 원래 담배가 걸리는 게 석호죠. 근데 드라마에서는 경민이로 나옵니다. 그래서 그런 점은 좀 바뀐 것 같아요. 네, 원래 담배 걸리는 씬은 석호인데 석호가 안 나오고 경민이로 나와요. 그래서 뭐 제가 이게 석호가 캐스팅이 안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떤 분께서 계속 캐스팅 됐다, 어 뭐 어떤 인스타 라이브에서 석호가 있어요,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셨다고 하더라고, 어떤 배우님께서. 근데 저는 아직 그건 오피셜이 아니라서 석호가 안 나오는 걸로 느껴져요. 예, 석호가 안 나오는 것 같아요, 경민이로 대체한 거 보니까. 어쨌든 뭐 이런 것도 있었고, 또 뭐냐, 주영이가 자림이 옷 빌려준 거, 그거 그거 원래 언제 갖다 주더라? 근데 그거를 별님이가 갖다 주는 씬으로 좀 대체가 됐다, 뭐 이런 식으로도 어 원작이랑 좀 달랐던 점이 있었고. 현실 연기자 등장했다고요? 어디에? 위에 분 촬영했다고? 아, 연애혁명 수련회 씬을 지나다니는 학생 중 한 명인데 저 수련회 씬 잠도 거의 못 자고 삼 박 사 일 내내 찍었고 더운 날 땡볕에서 진짜 다들 고생하면서 찍었어요. 아유, 진짜요? 아, 현실 연기자 여기 계셨네. <laughs> 어, 고생하셨어요. 제 거를 또 구독해주셨네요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, 다영님. 어쨌든 너무, 아, 이게 삼 박 사 일 내내 찍었고 더운 날 땡볕에서 잠도 못 잤대. 버스씬 촬영했었어요? 아, 근데 이게 안 나온 거야? 아, 찍었는데 편집된 거야? 아, 오케이, 오케이. 그러니까 주어진 시간에 비해서 나가야 되는 건 있으니까 스토리 전개가 편집이 됐나봐. 음, 좀 기대는 했는데 사실 뭐 어쨌든 아, 너무 고생하셨습니다. 어쨌든 뭐 이런 식으로도 좀 대체가 됐다 이런 것도 있고, 그리고 밥풀, 밥풀 떼는 거, 그거가 원래 귀에 붙어 있는 거를 볼에 붙여놨어. 근데 이게 약간 나는 솔직히 좀, 좀 이랬어. 근데 뭐 볼만했어요 사실. 네, 볼만했어. 그래가지고 네, 나쁘지 않았고, 그리고 이제 좀 삼 화에서는 그냥 피피엘이 많이 보였던 것 같아. 내가 지금 생각나는 피피엘 그 화장품, 화장품인데 그 화장품 피피엘 해야 되니까 주영이가 시내로 나갔다 오는 그런 씬도 추가를 한 것 같고, 아, 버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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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갤럭시 버즈. 원래 이게 게임 씨디였는데 갤럭시 버즈로 대체를 한 거, 뭐 이런 식으로 차이점이 있었던 것 같고, 뭐 그렇습니다. 네. 아, 근데 솔직히 뭐 화를 거듭하면 거듭할수록 굉장히 재밌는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이거 중요한 걸 안 했네. 홍진희가 네, 처음 등장하죠. 홍진희가 처음 등장하는데 저는 뭐 괜찮았어요. 너무, 아, 괜찮, 내가 이렇게 평가하는 게 좀 아닌 것 같긴 하지만 시청자 입장에서 말을 하는 거기 때문에 뭐 배우님을 평가한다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시청자 입장에서 이렇게 느꼈다라는 거지, 나는 시청자 중에 한 명으로서. 어쨌든 홍진희가 처음 등장했는데 사실 이 배우님 제가 잘 몰라요. 모르는데 그냥 이 배우님 보고 아, 홍진희 약간 느낌이 있다, 비슷하다, 약간 뭔가 네, 비슷한 느낌이 났던 것 같아요. 홍진희 딱 보자마자 홍진희라는 느낌을 딱 받았고, <laughs> 그리고 솔직히 이 배우님 약간 그 제시 약간 느낌이 살짝 있었어요. 네, 그래서 네, 어, 제시 닮은 것 같은데? 막 이런 식으로 생각도 했고, 뭐 그리고 뭐 경민이의 분량이 사실 별로 없잖아. 왜 그렇게 뭐 스토리 흐름에서는 그렇게 중요한 흐름은 아니잖아 사실 경민이 역할이. 근데 아까 뭐 대사가 되게 웃겼는데, 그 주영이가 옷 받으러 나갔다 왔는데 자림이 동생이었는데 딱 눈빛 보니까 <laughs> 자림이 동생이 뭐 이렇게 봤다, 뭐 네 눈빛을 읽었다, 뭐 이런 식으로 <laughs> 얘기한 게 웃겼어요. 그리고 뭐 초반에 냉장고에 들어가 있는 공주영 그것도 너무 웃겼고, 아, 재밌던 부분이 너무 많았던 것 같아요 사실. 어쨌든 아, 재밌게 봤습니다. 아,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뭐 어쨌든 네, 재밌게 봤고, 이런 식으로까지만 삼 화를 좀 리뷰를 해보면 될 것 같거든요. 예, 사실 뭐 이제 그 배우님들의 연기 그런 거를 뭐 논할 필요가 없는 것 같은 게, 사실 화를 거듭하면 거듭할수록 더 괜찮다는 느낌을 받고 있고 뭔가 그 캐릭터화가 되고 있다라는 느낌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제 뭐 연기에 관련해서 뭐 어, 좋다 좋다 뭐 이렇게 할 필요는 딱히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저 캐릭터 중에 좀 이제 뭐랄까 현실적으로 뭔가 친구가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게 솔직히 원작에서도 그랬고 드라마에서도 약간 아람이가 네, 하, 귀여운 것 같아요. <laughs> 개인적인 의견입니다.